일본과의 최종전 8회 말 한국의 운명이 걸린 순간 이해창의 방망이가 움직였다. 1982년 9월 서울 잠실야구장 세계야구선수권대회 최종전에서 한국과 일본이 맞붙었다. 경기는 8회 말 1대2로 일본에 뒤지고 있었다. 김재박의 개구리 번트로 극적으로 동점이 되었고 계속해서 1사 1루의 찬스가 이어지고 있었다. 대표팀 주장 이해창이 타석에 들어섰다. 내가 해낼 수 있다. 내가 해야 한다. 이해창의 절묘한 중전 적시타가 터졌다. 찬스를 이어가는 귀중한 안타였다. 이해창의 안타는 한대화의 결승 3런 홈런으로 이어졌고 마침내 한국은 일본을 꺾고 우승을 차지했다. 이 트로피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것입니다. 시상식에서 우승컵을 번쩍 들어올린 이해창의 모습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다. 국제대회에 강한 이해창은 이번에도 맹활약했다. 대회 내내 공격의 첨병 역할을 톡톡히 했던 그는 1977년 니카라과 슈퍼월드컵 결승전에서도 미국을 상대로 쐐기 적시타를 날린 바 있었다. 그러나 모두가 기뻐하는 그때 이해창의 마음은 복잡했다. MBC 청룡에 지명되었으나 프로 진출이 1년 유보된 상태였다.